제7장 깊은 곳과 깊은 곳이 서로 부름. 깊은 곳의 체험. 바울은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후서 12장을 쓴 것은 자신에게는 무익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하여 한 것입니다. 바울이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한 것은 부득불 말한 것입니다. 형제자매여, 이것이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많은 형제자매들이 하나님의 환상과 계시를 조금 받을 때 나팔을 불어 즉시 모든 사람이 알게 됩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환상과 계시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면 자신에게 유익된 것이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말했습니까? 그것은 바울이 사도인 것을 의심하고 기독교의 기초에 대해 문제가 생긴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부득불 말한 것입니다. 바울은 모든 계시를 사람에게 말해 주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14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고 말했습니다. 14년 전의 체험을 이제야 말한 것은 얼마나 깊은 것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것을 7년 동안 보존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말할 수 있는데 바울은 14년 동안이나 감추어 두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14년 동안 바울의 이러한 체험을 알지 못했습니다. 14년 동안 사도들은 바울의 이러한 체험을 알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뿌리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울이 14년 전에 체험한 것, 곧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체험을 우리에게 말해주면 사람들에게 더 도움이 되지 않느냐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라고 말하고 그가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라고 말했습니다. 이제까지도 그러한 체험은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뿌리로 남아 있습니다. 형제 자매들이여, 뿌리는 중요한 것입니다. 당신에게 바울의 사역이 있으려면 먼저 바울의 뿌리를 얻어야 하고 바울의 생활을 가지려면 먼저 바울의 생명을 가져야 합니다. 바울의 밖의 능력을 가지려면 바울의 내적인 체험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문제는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영적인 것들과 특별한 체험이 보존되지 않는 데 있습니다. 조그마한 체험만 있어도 많은 사람에게 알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적인 생활에서 감추인 부분이 없고 모두 다 사람 앞에서 생활하는 것이 바로 뿌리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깊은 곳에 이끌리기 위하여 바울의 체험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